안녕하세요. 한국과 연이 깊은 외국인들의 사연을 전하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오늘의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리옹에 살고 있는 마사지 therapist 오드라고 해요. 한국인들의 빠르고 효율적인 업무에 대해 감명받은 사건이 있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프랑스의 마사지사로 일하며 열심히 공부하던 중이었어요. 사실 마사지로는 한국보다 중국이 더 유명하긴 했지만 저는 한국 전통 마사지에 관심이 생겼어요. 저는 저만의 독자적인 마사지샵을 내고 싶었기에 한국의 방자유기를 접목시키고 싶었어요. therapist들은 마사지 도구인 괄사를 주로 사용하는데 이게 무엇으로 만들어졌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한국의 방자유기 괄사는 온도 유지가 뛰어나 몸 피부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황색포도상구균과 대장균의 향균 효과가 있어 염증 예방에도 탁월해요. 그리고 유기 자체에서 미네랄이 생성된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었죠. 저는 이 방자유기를 직접 만져보고 한국의 마사지도 배우고 싶었기에 한국으로 갔어요. 좀 여유롭게 교육을 받고 싶어서 일부러 왕복 항공권으로 사지 않았어요. 편도 항공권만 구매하고 나중에 한국에서 중국이나 베트남으로 넘어갈 생각이었죠. 한국에 도착하고 정말 그 수려하면서 고즈넉한 매력에 푹 빠졌어요. 특히 한옥의 디자인에 매료돼서 제 마사지샵을 한옥 인테리어를 접목시키기로 했죠. 그렇게 며칠 동안 방자유기 괄사도 직접 구매하고 한국의 마사지샵들을 다녔어요. 청동 방자유기로 마사지를 받으니 디톡스 효과고 훌륭하고 한국인들 특유의 야무지고 세심한 손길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렇게 정신없이 관광과 교육을 받던 중에 뭔가 등골이 오싹하더라고요. 원래 여자의 직감은 어떤 감각보다 정확하다고 하잖아요. 저는 북촌에 있는 한국 한옥 숙소에 머물렀는데 사장님이 얼마나 더 머무냐고 물어봤어요. 뭔가 느낌이 쎄해서 책상 위에 있는 여권을 확인했는데 저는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바로 여권 만료날이 다음 날이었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더군요. 그래도 믿기지 않아 달력을 미친 듯이 확인했는데 날짜가 맞더라고요. 한국에서 불법 체류로 잡혀가진 않을까 오만 생각이 다 들고 패닉 상태가 되었어요. 사장님에게 울먹거리며 영어로 얘기하니 빨리 프랑스 대사관에 가보라고 했어요. 한국은 일 처리가 빨라서 그래도 어찌저찌 해결될 거예요. 저를 안심시키려는 사장님의 말에 오히려 더 화가 났어요. 이렇게 초조하고 불안한데 사장님은 사람 좋은 미소로 여유롭게 얘기했으니까요. 그래도 사장님의 조언에 맞게 저는 프랑스 대사관이 있는 충정로역으로 헐레벌떡 갔죠. 그때 저에게는 1분 1초의 시간이 금이었습니다. 충정로역에 내리고 저는 프랑스 국기 삼색 깃발을 찾기 위해 북적거리는 서울의 길거리들을 뒤졌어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유효한 여권 없이 타지에 발이 묶이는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니 손에서 땀이 나고 심장이 쿵쿵 대더군요. 마침내 저는 프랑스 대사관에 도착했고 한숨을 내쉬며 건물로 들어갔어요. 하필 외국인 몇 명이 줄을 서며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조급한 마음에 다리를 떨었죠. 저는 제 차례를 기다리면서 주변의 프랑스어와 한국어가 섞인 대화를 엿들었어요. 들어보니 저처럼 여권 사고에 대한 이야기, 비행기를 놓친 이야기, 출입국 관리들과의 트러블 때문에 대사관을 찾아온 이야기, 여러 사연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사연들을 들으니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며 안심이 됐지만 그래도 이 불안한 마음은 사라질 수가 없었어요. 한 시간 같은 10분이 지나가고 드디어 제 차례가 다가왔을 때 저는 가슴을 두근거리며 카운터로 다가갔습니다. 카운터에는 프랑스어에 유창한 한국인 직원이 앉아있더군요. 그녀는 제 초조한 얼굴을 보자마자 바로 눈치챈 건지 살짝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 확신이 섞인 끄덕임과 눈빛을 보고 저는 뭔가 모를 신뢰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 여권을 보여주며 만료일까지 하루 남은 상황을 설명하니 한국인 직원은 걱정하지 말라는 따뜻한 말과 함께 제가 지금 쓸 서류들을 빠른 손길로 정리했습니다. 저는 보고 깜짝 놀랐어요. 프랑스에서는 공무 처리를 위해서는 정말 빠르면 3주거든요. 그리고 시니컬하고 딱딱한 태도로 고객을 긴장하게 만들고요. 그런데 한국은 업무 효율이 도대체 어떤 프로세스로 돼 있는 건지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도 걱정하지 말라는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보여주는 걸까요? 저는 한국 직원의 친절하면서 핵심만 집어주는 설명을 듣고 빨리 신청서와 서류를 작성했어요. 최대한 빨리 제출하자 한국 직원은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드 걱정 마요. 최대한 빨리 오드의 문제를 해결할게요. 귀여운 외모와 달리 그녀는 자기의 일에 있어서는 어떤 프로보다 멋있었어요. 숙소로 돌아온 저는 걱정스럽게 이메일을 계속 새로 고침하며 업데이트가 있는지 확인했어요. 대사관의 소식을 기다리는 몇 시간은 정말 괴로운 시간이었습니다. 한국 직원이 저를 안심시켰음에도 프랑스에서는 이게 불가능한 일이라 반신반의했어요. 그냥 한국 직원이 허세를 부린 것은 아닐까? 그래, 여권 만료 하루 전인데 불가능한 일이지. 어느덧 해가 지려 하자 저는 망연자실한 마음으로 포기했어요. 눈물이 고이려 할 때쯤 위잉하며 전화기가 울렸어요. 저는 심장이 번지점프하듯 쿵 떨어졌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메시지를 열자 제 여권이 갱신되었고 픽업 준비가 되었다고 대사관에서 보낸 것이었어요. 안도감이 파도처럼 넘쳐났고 제 눈에는 실망의 눈물이 아닌 안도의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는 5시간 만에 생명줄을 받은 거예요. 고작 5시간 만에요. 다음날 아침 저는 숙소 사장님에게 문제가 해결됐다고 말했어요. 그러니 숙소 사장님께선 거봐요. 한국에선 다 해결된다니까 라고 웃으셨죠. 이제 그의 미소를 보니 분노보다 행복함이 더 흘러 넘쳤습니다. 사장님은 저에게 고마우신 직원이니까 비타오백을 주라며 제 손에 하나 쥐어주셨어요. 한국에서는 고마운 사람에게 갈 때 박카스나 비타오백을 들고 간다더군요. 이런 문화도 너무 귀엽고 한국인스럽다고 생각했어요. 정이 넘치잖아요. 프랑스 사람들은 개인주의가 심해서 남의 사생활에 전혀 개입하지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때때로 인정미 없는 프랑스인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도 많았어요. 하지만 한국은 남의 일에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는 것이 미덕이잖아요. 전 프랑스인이지만 이런 문화는 오히려 한국과 더 잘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비타오백과 프랑스 과자 몇 개를 챙기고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대사관에 갔습니다. 한국인 직원은 저에게 웃으며 여권을 주었고 저는 정말 고맙다며 연신 외쳤죠. 저에게 이 경험은 하나의 해프닝이 아닌 시간의 가치에 대한 감사, 낯선 한국인의 친절, 그리고 한국의 빠르고 효율적인 프로세스에 대해 정말 크게 감명받고 기억한 매우 가치 있는 자산이었습니다. 전 갱신된 여권으로 제2의 고향이 된 한국에서 좀 더 머무르며 하루하루 소중하게 보냈어요. 저에게 큰 도움을 준 한국과 한국인 직원분, 정말 감사합니다. 프랑스도 한국처럼 효율적인 공무 시스템을 가졌으면 정말 좋겠네요. 저도 마사지샵을 오픈하면 한국인들처럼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하고 싶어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결국 한국식으로 결정했어요. 공사가 진행 중인데 벌써부터 마음에 들어요. 나중에 샵을 오픈하면 한국인 분들에게는 할인해주는 시스템을 도입하려 해요. 제가 한국에서 받은 은혜를 이렇게라도 갚고 싶거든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드님, 한국의 빨리빨리 시스템에 큰 감명을 받으셨군요. 한국인들은 이런 속도에 익숙해져서 외국에 가면 많이 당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드님 일을 신속하고 꼼꼼하게 해결한 한국인 직원분에게 박수를 드리고 싶네요. 오드님이 프랑스에서 개업할 한국식 마사지샵도 꼭 성공하길 바랄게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이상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